아, 나랑 사겨.
어?
아이,
이거 뭔 소리야? 아, 조아가 또 멸치한테 고백하나 보네. 아, 재밌겠다. 구경 가야지. 너 정신 차려. 멸치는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아, 쟨 아니야.
정신은 언니나 차리세요. 언니가 연애를 해봤어요? 내가 무슨 자기보다 나이가 많아지면 사귀어준다고? 아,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내가 도와줄게. 이 약을 멸치한테 먹이면은 멸치가 너를 좋아하게 될 거야.
이거 마시면 앞으로는 오빠 안 쫓아다닐게.
오케이. 그러면은 내가 마실게.
잠깐만.
어. 자, 마셨으니까 너 이제 가. 알았지? 다시는 나 쫓아다. 아. 무슨 짓을 한 거야?
오빠!
조아야, 너 나 빨리 돌려놔.
이제 나보다 어려졌다. 이제 나랑 사귀는 거다.
야, 멸치! <laughs> 너 완전 웃겨! 야, 조아야, 이제 멸치 다시 돌려놔.
싫어요. 그리고 저 어떻게 다시 돌려놓는지도 몰라요.
멸, 멸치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아, 맞다. 암구한테 부탁해봐야겠다. 어? 이게 뭐야?
나 세계구슬협회에 좀 다녀올게.
그럼 이제 암구도 없는 거야? 아! 거기로 가봐야겠다. 야, 우리 좀 도와줘.
아, 무슨 일인데?
지금 멸치가 어!
어. 뭐? 멸치?
어! 아!
어, 멸치야, 너 괜찮아?
언닌 또 뭐야?
나 미양이라고 하는데 혹시 네가 우리 멸치 이렇게 만들었어?
뭐? 우리 멸치? 멸치는 내 거거든?
친구들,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미양 미양.
언니, 이 언니는 누구예요?
아, 미양이라고 멸치가 엄청 좋아하는 애야.
멸치 오빠 이상형이 이렇게 이상한 사람이었어요?
뭐? 꼬맹이, 너 방금 뭐라고 했냐? 그리고 멸치 빨리 다시 돌려놔.
싫거든요? 그리고 언니가 뭔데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해요. 멸치 오빠는 제 남친이거든요?
야, 뭐? 네가 뭔데 멸치랑 사겨?
그리고 언니, 저 꼬맹이 아니거든요?
꼬맹이 맞잖아.
아니에요.
꼬맹이가?
아니라고요.
야!
멸치 내 거라니까?
야, 너네 왜
아니라고요.
멸치 내가 더 좋아했거든?
싸워?
아니에요.
야!
제가 더
멸치 내 거거든?
야! 야,
좋아해요.
멸치 내 거라고!
그만해!
아, 제가 더
멸치
야, 그만 좀
좋아한다고요.
내 거라니까!
해!
아, 조용히 좀 해!
야! 어, 왜 나한테 뭐라 그래? 뭔 느낌인지 모르겠어? 야! 야, 멸치, 너 빨리 일어나봐!
아이, 누나 왜 그래? 나 잠 자야 된단 말이야.
아, 지금 잘 때가 아니야. 너 밖에 좀 나가봐. 미양이랑 조아랑 싸우고 지금 난리도 아니야.
아이, 정말 귀찮아 죽겠네 진짜. 아이, 이놈의 인기란. 아이, 아이.
뭐? 이놈의 인기란? 저건 또 무슨 개똥 같은 소리야?
메르치.
멸치 내 거거든?
제 거거든요?
멸치 나는 십 년 전부터 좋아했거든?
제가 더 많이 좋아하거든요?
내가 더 더 더 좋아하거든?
제가 더 좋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어?
너네가 자꾸 이렇게 시끄럽게 하니까 내가 잠을 못 자잖아.
미안해. 내 남친 일어났어? 내가 너무 시끄러웠지?
야, 내가 왜 네 남친이야? 나 빨리 원래대로 돌려놔, 돌려놔, 다 돌려놔. 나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빨리 돌려놔.
멸치야.
너 빨리 돌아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이런 모습 보이기 싫으니까.
뭐? 사랑?
멸치야, 너 아직 날 사랑하고 있었구나.
아니 무슨 멸치 오빠는 이렇게 이상한 여자를 좋아해?
야, 미양아. 아, 어떻게 멸치 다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나도 잘 모르겠어. 미안.
야, 좋아! 너는 멸치한테 어떻게 했길래, 어? 멸치가 저렇게 변한 거야!
아, 저도 그냥 길 가는 할머니가 준 약을 음료수에 타서 줬더니 유치원생으로 변한 거예요. 다시 돌아가는 방법은 저도 몰라요.
뭐? 뭐 이런 무책임한 애가 다 있어! 아씨, 아니 걔는 뭐 평소에 먹지도 않으면서 그걸 왜 먹은 거야?
그리고 미양인지 뭔지 아는 언니 저랑 잠깐 얘기 좀 하시죠.
참. 햄찌야, 응? 나 잠깐 이야기 좀 하고 올게. 저 꼬맹이가 진짜?
어? 야!
뭐, 뭐?
언니!
왜?
언니 진짜 멸치 오빠 어떻게 꼬신 거예요? 저한테도 알려주시면 안 돼요? 제발요.
아, 꼬맹아. 사람 마음이라는 거는 꼬신다고 어떻게 되는 게 아니야. 얼마나 진정성 있게 접근을 하고 그 사람을 사랑하고 이해하고.
아 진짜. 언니! 꼬시는 방법을 알려달라고요. 아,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뭐?
언니, 멸치 오빠 좋아해요?
나? 뭐 나는
안 좋아하면 빠져요. 괜히 사람 마음 갖고 장난치지 말고. 흥.
우와! 우와, 야! 미양아! 와, 저, 저거 어려가지고 진짜, 진짜, 와! 대박이다, 그치? 와, 씨.
아니야, 햄찌야. 아직 많이 어리잖아.
뭐? 야! 너가 그렇게 얘기하면 난 뭐가 돼? 아니, 오늘 얘들이 왜 나한테 왜, 아, 씨.
<laughs> 아, 아, 너무 재밌어. 아.
멸치야!
야, 너 나한테 오빠라고 그래. 자꾸 반말하지 말고. 그리고 너 빨리 나 돌려놔.
나 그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그러니까 나랑 사귀는 거야?
아, 싫어. 내가 너랑 왜 사겨. 그리고 미양이 어딨어? 미양이 어딨어?
미양이? 아, 그 귀에 이상한 거 달린 언니? 내가 그 언니한테 멸치 오빠 포기하라 했더니 알겠다고 하던데?
어? 미양이가 알겠다 그랬다고? 미양아!
어? 어, 뭐야? 어? 조아야! 나 원래대로 돌아온 것 같은데 맞지? 어? 어? 잠깐만. 미양이. 미양! 미양!
오빠! 멸치 오빠! 아...
메르치! 미양! 미양! 에이! 미양! 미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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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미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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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양이 어디 간 거야? 미양아! 찍찍찍찍찍! 찍찍찍! 미양아! 찍찍! 찍찍! 미양아! 어, 어, 미양아! 어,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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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이야, 말랑이, 말랑이! 야, 말랑, 어, 말랑이야!
말랑이?
야, 미양아!
어? 멸치야!
어.
너 돌아왔구나!
야, 미양아, 잠깐, 잠깐, 나 봐봐. 너, 저기 뭐야, 그 조아가 한 말 사실이야? 너 진짜 나 포기한다 그랬니? 너 정말 그런 거니? 나 진짜 너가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은 나 서운해. 진짜 서운해. 나 이런 게 서운하다고.
멸치야, 내가 어떻게 널 포기할 수 있겠어. 다만 내가 사람이 될 때까지만 조금만 기다려달란 얘기야.
아, 그래, 알았어. 너가 사람이 될 때까지 기다릴 테니까 꼭 돌아와야 돼.
멸치야.
미양아. 아, 미양아.
어, 조아잖아. <clears throat> 야, 조아야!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어, 어, 뭐야? 야, 너 왜 이렇게 뜨거워?
언니가 내가 뜨겁든 말든 무슨 상관이에요.
야! 내가 동네 북이냐? 나 태권도 사단이라고!
메르치.
<laughs> 이제 멸치 일은 해결된 것 같으니까 나 이만 다리 언덕으로 가볼게.
아, 고마워, 미양아. 진짜 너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어.
근데 누나, 그 미양이 때문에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야. 나 그냥 시간 지나가지고 원래대로 돌아온 거야, 누나.
야, 멸치! 넌 여자의 마음도 모르냐? 미양이 때문에 해결이 안 됐어도 미양이 때문에 해결이 됐다고 해야지 미양이가 좋아할 거 아니야?
아, 그, 그런 거구나. 어,
햄찌야, 근데 이런 이야기는 나 안 들리게 해줘.
응? 아, 미안. <clears throat> 아무튼! 멸치! 여자의 마음은 이런 거야. 뭔 느낌인지 알겠지?
어, 알았어. 왜 이렇게 뭐라 그래. 아무튼 미양아, 그 너 그 기도 열심히 해가지고 꼭 사람 돼서 다시 돌아와.
알겠어. 나 그러면 이제 다시 다리 언덕으로 가볼게. <laughs> 안녕, 잘 있어. 또 올게.
안, 안녕.
안녕.
미양아, 잘 가!
가지마, 행복해, 떠나지마.
행복해, 떠나지 마.
멸치 오빠 두고 봐. 꼭 내 남친으로 만들 거니까. 아, 근데 그러려면 미양인가 뭔가를 없애야 되는데 어떡하지?
내가 미양인가 뭔가 없애는 거 도와줄까?
어? 아까 그 할머니? 네, 도와주세요.
알았어. 내가 도와줄게. <laughs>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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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우리 친구들 영상 재밌게 봤어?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는 거 잊지 마. 만약에 안 해주면 서운해. 서운해. 나 이러게 서운해.